오늘 살펴볼 물건은 전주지방법원 군산지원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이천이십이 타경 이사이칠육 사건인데요. 전라북도 익산시에 소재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전용 면적이 십팔 평이니까 뭐 이십사 평형 정도 될 것 같고요. 어, 사건명이 강제경매가 되겠습니다. 강제경매는 어, 돈 달라고 소송해서 판결받아서 경매 신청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 채무 명의로 경매 신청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감정가 일억 오천이백만 원인데요. 두 번 유찰이 되어서 현재, 어, 감정가 대비해서 반값 정도인 칠천사백사십팔만 원의 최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군산법원은, 어, 한 번 유찰이 될 때마다 가격이 삼십 퍼센트씩 떨어지기 때문에, 음, 두 번만 유찰이 되어도, 어, 최저 매각 금액이 감정가의 반값밖에 되지 않는, 어, 그런 예쁜 가격이 되겠습니다. 십오 층 중에 삼 층 건물이고요. 구십오 년도에 지어졌으니까, 어, 대략 삼십 년 가까이 건물이 신축된 지 좀 오래되는 재건축 시점이 다가오는 <laughs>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 집에는 임차인 정씨가 살고 있는데요. 전입신고를 십칠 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했습니다. 자, 따라서, 어, 대항력은 전입신고한 그 다음날 영 시에 발생하니까 십칠 년 십이월 이십칠일 영 시에 발생하고요. 확정일자 역시 대항력이 발생하는 시점에, 어, 효력이 발생하니 십칠 년 십이월 이십칠일 영 시에 효력이 발생하겠습니다. 보증금이 일억 삼천오백만 원인데요. 자, 등기부를 보시면 소유권, 임차권, 가등기, 강제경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입신고를 십칠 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했었는데 임차인 정씨가, 어, 전입신고를 하고 살고 있다가 집주인으로부터 돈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임차권 등기를 하고 이렇게 이제, 어, 이사를 나갔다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경매 물건을 보실 때요. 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다는 것은, 어, 세입자가 안 살고 있다. 이 집에 안 살고 있다. 그러니까 빈집이네. 빈집이면 내가 들어가기 쉽겠네. 이사비 별로 안 줘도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다는 얘기는 낙찰자한테는 뭐 그렇게 불리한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후에 가등기가 설정이 되고 경매가 진행이 됐는데요. 어, 지금 이 물건에서, 어, 말소 기준 권리는 이 가등기가 되겠습니다. 가등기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돈을 빌려주고 설정하는 담보가등기가 있고 또 하나는 집을 사면서 설정하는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는 우리의 선순위 권리가 되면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설정이 됐으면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되는 권리가 되기 때문에요. 어, 위험한 권리가 되죠. 왜냐하면 이 가등기권자가 본등기를 치게 되면, 어, 낙찰을 받아서 소유권 취득하더라도 소유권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위험한 권리가 되는데요.
담보가등기는 경매 절차에서 근저당권과 똑같이 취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음, 근저당권이 배당을 받든 못 받든 무조건 말소가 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담보가등기도 무조건 말소가 되는데, 문제는 이러한 담보가등기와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는 등기부에서 구분이 안 된다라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어, 이 가등기는 지금 소멸이 되는 가등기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것은 왜 소멸이 되는지, 왜 소멸된다라고 되어 있는지는 법원 서류 중에서 문건 송달 내역을 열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날 가등기권자가 배당 요구를 했거든요. 그럼 배당 요구를 했다는 얘기는 이제 돈을 달라고 요구했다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내가 돈을 빌려줬으니까 돈을 달라고 요구를 하겠죠. 그래서 이 배당 요구를 했기 때문에 아, 이 가등기는 돈을 빌려주고 설정한 담보가등기다, 이렇게 취급을 한 것이고요. 따라서 이 가등기는 담보가등기로 취급이 되는 바람에 소멸되는 가등기로 취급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가등기는 이제 말소가 되고, 이 물건에서, 이 경매건에서 우리가 신경을 쓸 것은 임차인만 신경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재 칠천오백만 원까지 가격이 떨어, 칠천오백만 원까지 가격이 떨어졌는데, 어, 세입자의 보증금이, 대항력 있는 세입자의 보증금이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니까 아무리 싸게 헐값에 낙찰받아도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 낙찰을 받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물론 일억 삼천오백만 원보다는 조금 더 높게 낙찰을 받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어, 임차인이 배당받기 전에 또 경매 비용이 또 먼저 배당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을 때는 이러한 배당 관계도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